2019년 10월 오스트리아 빈에서 마라톤 역사에 길이 남을 장면이 탄생합니다. 케냐의 엘리우드 킵초게가 1시간 59분 40초 2의 마라톤을 완주하며 2시간 안에 마라톤을 완주하는 것을 뜻하는 서브 2 아워를 역사상 최초로 달성한 건데요. 서브2에 성공하려면 100m를 17초 06에 주파하는 속도로 42.195km를 달려야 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도전 서브2 성공을 위해서 나이키는 반발력을 향상시키는 탄소 섬유판이 3개나 들어간 알파 플라이를 제공했고, 도전 장소는 90% 이상이 직선주로인 곳에 기온은 7도에서 14도 사이, 습도는 80% 이하가 되는 시간으로 정해졌죠. 거기다 총 41명의 페이스 메이커가 바람막이 역할을 하며 페이스를 조절해 주었는데요. 이렇게 도전에 나선 킵초게는 마침내 서브 2 아워에 성공하게 되죠. 물론 킵초게의 기록은 공인 기록으로 인정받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한계로 불리던 서브2가 실제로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죠. 레이스 직후 킵초게는 이런 말을 남겼는데요. 인간에게 한계는 없다. 우리는 생각보다 더 많은 것을 해낼 수 있다.